196번이 없는데 한 마리가 아예 뭔지 모르는 포켓몬이 있는데 얘 왠지 그 일반적인 포켓몬은 아닌 느낌이라서 찾아봤거든요. 그랬다가 스포를 당했는데 세류한테 말을 걸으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얘는 도감 완성이 아니라 150마리 이상을 채우라고 했었으니까 말을 걸어봅시다. 오! 우리 학생 친구잖아. 설마 북신의 고장에서 포켓몬을 150종류 이상 잡았구나. 정말 대단한걸? 맞아요. 정말 대단하니까 젊은 친구가 아주 제법이야. 그렇다는 건 이제 먼저 온 나보다 북신의 포켓몬들에 대해 더 잘 알겠구나. 그렇지. 포켓몬 포획의 명인은 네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무슨 부탁이요? 적극적인 자세가 보기 좋은걸? 그럼 설명할게. 내가 북신의 고장에 온 이유는 어떤 포켓몬을 만나서 그 포켓몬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야. 그래서 줄곧 혼자서 찾아다녔는데 어디인지 전혀 모르겠는 거 있지? 그래서 말인데 우리 학생 친구와 같이 찾아봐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내가 찾고 있는 포켓몬이 꽤나 강하다는 소문도 있어서 만약 네가 그 포켓몬을 잡는다면 등등한 여행의 동반자가 되어줄 거야. 어때? 구미가 당긴다면 내게 실력을 보여주지 않을래? 앞으로 파트너가 될 거니까 실력을 파악해두고 싶거든. 멋진 너의 모습을 찍히고 싶기도 하고 말이야. 아, 배틀하자는 건가? 학생 친구, 사진! 이게 아니라 실력을 보여줄 마음이 들었어? 좋았어. 그럼 거리를 확보하도록 할까? 강하지 않지만 잘 부탁해. 겸사겸사 사진 좀 찍으면서 할게. 오, 방금 그 포즈 좋았어. 마음에 들었어. 와, 2세대 처음 풀밭인가? 레벨은 다르지만. 헐. 헐. 야!
야, 이걸 세 번을 자냐. 한 번은 무조건 자야 된다고 쳐도 두 번을. 어이가 없어서. 학생 친구가 제법인데 사진에 집중하기 힘들 정도야. 아, 역시 찬석이의 후손. 얘라면 어떨까? 조금은 상대가 될 것 같은데. 선공 손톱까지 터지고. 아이고, 머리야가 잘 찍혔는걸? <laughs> 근데 가디는 싸움 안 하네. 너 굉장한걸? 좋은 장면도 잔뜩 찍을 수 있었어. 우리 학생 친구라면 문제없이 붉은 달을 상대할 수 있을 거야. 붉은 달이요? 붉은 달이라는 건 말이지, 내가 찾고 있는 다투곰이라는 포켓몬의 별명이야. 다투곰은 들어본 적 있니? 먼 옛날에는 그럭저럭 있었나 봐. 다투곰이라는 포켓몬은 이마에 노란 달무늬가 있다고 하는데 녀석의 달은 붉은 빛이라고 해. 마치 피에 물든 것처럼 붉은 빛이 솟는 달. 그래서 붉은 달이라 불리는 거야. 다투곰, 다시 말해 붉은 달은 내 고향이 히스이지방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시대의 포켓몬인데 신호 출신이시군요. 언제부터인지 북신의 고향으로 건너와서 그대로 자리를 잡았다는 모양이야. 너와 함께라면 녀석을 발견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기만 하면 분명. 학생 친구, 아니 이젠 조수라고 불러야 하나? 붉은 달을 찾아내기 위해 나와 같이 조사해주지 않겠어? 좋아요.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물론 사례는 확실하게 할게. 붉은 달이 목격한 곳은 도깨비산의 북동쪽에는 영겁의 숲이야. 아, 그 장소가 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난 먼저 가서 준비하고 있을게. 가자, 가디. 그르릉. 그쪽은 스토리에서 전혀 갈 일이 없었으니까 나도 찻잔 찾으러 갔었지. 강챙이? 슈륙챙이? 준대. 아주 좋아. 자자, 귀여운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줄래?
옳지, 착하다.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그대로 가만히 있어 우리 깜찍이. 와우, 그런 표정도 지을 수 있다니 최고로 포토제닉한걸. 이렇게 매력적이라니 착한 애지. 아니지, 오히려 못된 아이인가? 아, 심쿵 쥐고 마냥 <laughs> 말이 계속 나오네. 용량이 아무리 많아도 부족할 정도야. 그 정말 친구야. 아, 살짝 침 흘렀다. 그런 우리 조소 왔구나. 그런 텐션으로 사진 찍으시는군요. 근데 언제 온 거야? 혹시 내가 혼자 말한 거 전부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부탁이야. 이 숲의 여기 어딘가에서 붉은 달의 모습이 목격됐다는 모양이야. 목격될 당시에는 안개가 짙게 깔린 밤이었다는 것 같아. <gasps> 소문에 의하면 안개 낀 밤에는 평소와 다른 포켓몬들이 모습을 드러낸대. 분명 그 중에는 붉은 달도. 부스럭 부스럭 부스럭. 방금 그 애가 돌아온 건가? 뀌잉. 으아. 아야야야야. 글릴릴릉. 도와야 해. 뀌잉 뀌잉 뀌잉. 너 왜 뀌잉 하고 오냐고. 규규규샤. 에고 깜짝이야. 카메라도 무사하네. 고마워 조수. 그릉. 물론 너도 고맙고. 아리아도스한테 미안한걸? 갑자기 사람이 있으니까 깜짝 놀라서 공격한 걸 거야. 여기 텐트를 설치해서 사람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해야겠어. 공중날기 스팟이 생긴다든지. 아하하, 쉐이미 텐트 귀엽다. 조금 낡긴 했지만 그럴싸한 텐트지? 아빠가 쓰던 건데 요즘 안 쓰길래 멋대로 가져온 거야. 아무튼 여기가 붉은 달을 조사하기 위한 우리의 거점이야. 그릉. 붉은 달은 다른 포켓몬에 비해 특히 조심성이 많대. 그래서 사람 앞에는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나 봐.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철저한 조사를 할 수 있어. 지금부터 우리 조수에게 부탁하고 싶은 일은 바로 포켓몬의 사진을 촬영하는 거야. 안개 낀 밤에 이 주변에서 나타나는 포켓몬을 촬영하면 돼. 여러 종류의 포켓몬을 최대한 많이 찍어줘. 그렇게 조사한 데이터를 포켓몬 탐색 머신에 등록하면 다른 포켓몬의 반응이 점점 제외될 거고 최종적으로 붉은 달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을 거야. <laughs> 이해 못했어요. 당당하네.
어라? 방금 내 설명을 이해한 거야? 중고 매장에서 살 때 받은 설명서를 읽기만 한 거라 작동 원리는 나도 잘 모르겠던데. 이 주변에 안개 낀 밤에 수십 종류의 포켓몬이 나타나는 것까지는 조사한 상태야. 둘이서 안다고 했을 때 우리 조사가 포켓몬 사진을 10종류 정도 촬영해주면 좋겠어. 힘을 합쳐 조사해서 붉은 달의 위치를 알아내자. 아, 포켓몬은 최대한 크게 촬영해서, 그리고 피사체가 도망가버릴 수 있으니까 라이드 포켓몬을 타는 건 피해주고. 그럼 준비가 되면 나한테 말해줘. 안개 낀 밤이 될 때까지 텐트에서 대기하자. 하자. 오, 안개 잔뜩 꼈다. 아, 카메라 킨 상태로 움직일 수 없네? 좀 더 가까이 가도 되나? 사진 찍었나 어디 보자. 흉내 포켓몬 꼬지모네. 안개 속이라 그런지 진짜 나무로 착각하겠어. 정말 좋은데 너한테 부탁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 계속해서 열심히 조사하자. 기대고 있을게, 조수. 어? 영어맨 BGM이다. 또 꼬지모네. 최대한 다른 종류의 포켓몬을 찍고 싶은데 아예 애초에 똑같은 게 안 찍힐 수도 있고. 저기 뭐야? 꼬마돌? 사진 찍었구나. 아, 오케이. 안 찍히는 것 같다. 어디야? 이런. 도망가는구나. 사라졌어. 생각보다 어려운데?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는구나. 이건 괜찮아? 이 정도면? 몸집으림. 물속에도 있지 않을까? 뭔가 있다. 저리언가?
어? 부부다. 얼굴 안 나오는데 괜찮나? 어디론가 가버렸어. 괜찮지 않나? 아, 됐다. 부부 두 발로 서 있는 거 처음 본 거 같은데? 발이 원래 두 개인 건 알고 있었는데. 어. 와, 페이검. 나무에 붙어있으니까 진짜 징그럽네. 아, 저쪽에 애들 많네. 어? 링도토. 해골몽 꼭 찍는다. 어. 설마 너 카메라에 나오지 않는다던지. 어? 아. 재도전. 마지막 한 마리? 이게 딱 10마리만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저 안에도 있다. 뭐야 저거? 아, 야돈용? 오케이, 마지막. 조사 완료.
네가 찍은 사진과 내가 찍은 사진을 종합하면 안개 낀 숲의 포켓몬을 모두 촬영한 것 같아. 만세, 우리가 해냈어. 정말 고마워. 그르르릉. 그럼 바로 포켓몬 탐색 머신의 데이터를 전송해볼까? 데이터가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것 같아. 그건 그렇고 우리 조수가 찍은 사진 하나같이 잘 찍혔던데, 조수는 사진을 찍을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찍어? 아무 생각 없는데요. 아무 생각이 없더라. 타고난 재능과 감각으로 세상을 담아낸 거구나. 사실 내가 요즘 슬럼프에 빠져서 말이야. 아, 슬럼프라는 건 말이지 무슨 일에도 잘 안 풀리는 상태를 하는 거야. 이래봬도 어렸을 때는 천재 카메라 소녀라 불릴 정도로 주변에서 인정받았었는데 요 몇 년간은 무엇을 찍어도 영 아닌 것 같고 상도 인정을 못 받고 있는 상태야. 그런 날이 몇 날 며칠이고 계속되다 보니까 무엇 때문에 사진을 찍는지조차 알 수 없게 돼버린 거지. 가릉? 그러다 어느 날 붉은 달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됐고, 굉장한 포켓몬을 찍으면 내 안에 무언가가 바뀔 수도 모른다는 생각에 무작정 집을 뛰쳐나오게 된 거야. 그거 큰일이네요. 큰일이라니, 하하. 너 대답하는 게 서툴구나? 정말 재밌는 친구라니까. 어, 됐다. 아, 데이터 반영이 끝난 모양. 근데 어라? 이 소리 우리 집 욕조에서 욕조물이 맞춰졌을 때 나는 소리랑 똑같은데? 웬일이래? 요즘은 이런 것도 돌려 쓰는 건가? 어디 보자. 안개 낀 숲에 우리가 모은 데이터 이후의 반응은 단 하나. 아마 이게 붉은 달의 반응일 거야. 드디어 위치를 알아냈네. 너 이야기다 보니까 긴장이 좀 풀린 것 같아. 난 괜찮으면 지금 바로 붉은 달을 만나러 가고 싶은데. 아마 포획해야 될 것 같으니. 안개가 끼기 시작했어. 드디어 붉은 달을 녀석을 찍을 수 있어. 만약에 사태에 대피해 보디가드 역할은 우리 조수에게 맡길게. 가릉 가릉. 그래, 너도 잘 부탁해. 그럼 출발하자. 확인되지 않은 포켓몬의 반응은 이 주변에서 나왔는데 어쩐지 조용하네. 방심하면 안 돼요. 알았어. 쿵, 쿵. 발소리인가? 꽤 크네. 부스럭 부스럭. <gasps> 아, 평범이 나오네. 와, 근데 이마에 뜬 붉은 달. 녀석이 붉은 달. 진짜로 존재했어. 진짜로 만나다니. 구엉. 그릉. 아, 맞다. 카메라. 자, 가질 얌전히 있어. 놀랐다. 미안, 플래시가 터져버렸. 어? BGM. 제가 상대할게요. 우두머리 BGM이네. 와, 이것도 레알세 브금이고. 아, 포획이 아니네. 블러드문. 뭐냐, 전용기냐? 왜 이렇게 세? 난 약해. 이 현장감 굉장히 엄청나. 그대로 계속해서 계속. 레알세에선 사기 기술. 여기서도 좋은 기술이지. 너 특수형이니? 아이고, 두 방에 죽네. 어떡하냐? 근데 얼음 굉장한 거 보면 제 타입 똑같나? 타입 똑같나 보다. 아직 더 보여줄 표정이 있는 거야? 좋아, 셔터를 누르는 손맛이 장난 아니야. 한 방이네. 역시 우리 딸랑딸 너무 약해. 마하펀치가 효과가 굉장한 거 보면은 섀도볼 효과 없으면 그냥 노멀 딱 맞네.
오, 나이스 방떨. 아, 이거 땅 타입 기술이 아닌가 보네? 전용기라서 땅 타입일지. 괜찮아. 나 땅한테 약한 애, 땅한테 센 애들이 엄청 많네, 나. 아, 잡았다. 예이. 급소 맞았구나. 기껏 올린 특방 다 무시했다. 조수, 붉은 달에 힘이 빠지고 있어. 포획하려면 지금이야. 아, 포획도 바로 할 수 있네. 무슨 볼로 잡지? 예, 근데 완전 어둠의 다크니스 같이 생겨서 다크볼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생긴 게 어둠의 다크니스 그 자체라. 예이. 아, 근데 이 BGM을 여기서 듣게 되네. 그립다. 바다를 건너 포착한 땅에서 살아온 결과 특별한 모습과 능력으로 변화했다. 예, 멋있어. 도감 이미지. 조수 괜찮아? 설마 그 붉은 달과 호각으로 겨루는 것도 모자라 진짜로 잡아버리다니. 굉장히 정말 굉장했어. 드르릉. 너는 좀 더 씩씩해질 필요가 있겠어. 낑. 하하, 누워버렸어. 휴, 어쩌지? 아직도 가슴이 막 떨려. 내가 붉은 달과 싸우는 모습 정신없이 찍고 말았어. 조수의 포켓몬들도 좀 쉬어야 하니까 일단 거점으로 돌아갈까? 텐트를 정리하다 보면 어쩐지 아쉬운 느낌이 든단 말이지. 나도 동전알리기 스팟 안 생기는구나. 정말 수고 많았어, 조수. 내 덕분에 찍은 사진은 꼭 실물로 남기고 싶어. 이런 관광은 정말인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자, 물이 들어왔으니 나를 넣어야겠지. 사진을 현상해야 하니까 빨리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세리 집안의 가훈은 시간은 소중하다. 변하질 않는구만. Time is money니까 말이야. 그럼 스이롱 마을에서 보자. 그릉.
기다리고 있어서 조수, 붉은 달의 사진을 무사히 현상했어. 보고 싶어요. 아, 그래 말이지. 붉은 달이 흔들리게 나온 것도 있고 잘린 것도 있는데다 초점도 전혀 맞지 않아서 조교사에게 보여줄 만한 건 하나도 없더라고. 그렇지만 말이야, 난 지금까지 찍었던 것 중에서 나는 이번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 여태까지 생각이 너무 많았나 봐. 카메라에 대한 질문이 무엇인지, 심사위원에 대해 어떤 게 잘 먹힐지, 찍고 싶은 게 무엇인지 같은 것들 말이야. 피사체를 담아내는 것만으로도 사진이라 부를 수 있는 거였는데 말이지. 우리 조수 덕분에 아주 중요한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아, 그러고 보니 우리 조수의 이름 여태까지 안 물어봤었네. 미안 미안. 조금 늦었지만 이름을 가르쳐줄래? 해향이에요. 해향이라 씩씩한 너에게 잘 어울리는 이름인걸? 그럼 나도 다시 소개해야겠지? 내 이름은 세류. 카메라를 무엇보다 좋아하는 카메라맨이야. 앞으로 좋아한다는 것을 좋아한다고 당당하게 말할 거야. 아차, 사례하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 그게 신세졌으니까 사례 신경 써서 준비했어. 구의 스카프. 오, 그리고 실은 내 가지한테는 싸우는 걸 좋아하는 동생이 있어. 나보단 너랑 같이 있는 편이 강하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은데 맡아주지 않을래? 오, 강한 아이로 키워줘. 동생이 있다는 거는 우두머리, 레알새 우두머리가 아니라 뭐라고 하지? 주인 윈디 생각나네? 자, 그럼 목적도 달성했으니 나는 이만 가볼게. 아쉽지만 작별이네. 가지는 둘이서 한 쌍이 포켓몬이야. 서로 떨어져 있어도 또 우연히 만나게 될 수도 있으니 소중히 키워줘. 또 만날 거예요. 응, 기대하고 있을게. 그럼 잠깐이지만 여기서 안녕해. 또 보자, 해양. 글릴등. 빠빠이.